박해준 씨와의 작업은 어떠셨나요?
네, 저 박해준 배우와의 작업 역시 너무 만족스러웠는데요. 특히나 박해준 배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진짜가 돼서 현장에 오셨어요. 그러니까 처음에 시나리오 보고 왔을 때도 그 감정을 너무 진짜로 갖고 오셔서 제가 어떻게 같이 이야기를 섞, 같이 말을 하기가 되게 부담, 힘들 정도로 정말 그분이 돼서 오셨고, 현장에서도 어, 아이를 잃어버린 아버지로 정말로 와주셔서 제가 어떤 뭐 연기적인 디렉팅이라는 것들을 감히 뭐 의미가 없이 그 아마 이영애 배우님과 제가 그 굉장히 그분의 감정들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진짜가 돼서 와주셨고 정말 훌륭한 연기를 보여주셨습니다.
이미 현장에 명곡이 되어서 온 박해준 씨의 모습을 말씀해 주셨습니다.
예, 맞습니다.
이영애 씨, 나를 찾아줘를 통해서 지금 계시는 유재명 씨도 그렇고 박해준 씨도 그렇고 함께 처음 호흡을 맞추셨죠? 어떠셨나요?
저는 깜짝 놀랐어요. 유재명 씨 뵙고요. 이렇게 멋진 분이죠.
진짜 멋지시죠?
<laughs> 어, 물론 그때도 물론 멋지셨지만 네, 어, 이렇게 어, 멋있으시니 그렇게 나를 저를 그렇게 막 내던지시고 <laughs> 하시고 저는 분인데 그 현장에서는 정말 몰입도가 아주 깊으세요.
이제 드라마에서
그래서 감독님과도 제가 몇 번씩 얘기했어요. 박진 씨를 비롯해서 유재명 씨도 많구나. <laughs> 그 스태프분들도 면면이 보시면 너무 정말 좋으신 분들이 제가하고 이제 담아서 그냥 이렇게 다 가게 우리가 정말 너무 했듯이 하셔서 그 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을 때 정말 큰 되어 주세요. 네, 네.
박해준 씨와는 어떠셨나요?
박해진 씨 맨 처음에 그게 큰 역할이 아니어서 해주셨으면 좋겠다. 그래서 아, 정말 정말 진짜 작은 역할을 절대 작지 않고 큰 점을 나타내 주셔서 보시는 분들이.
한 지점을 보고 촬영했던 것 같아요. 그 지점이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, 있는 그대로의 우리 작품을 보여주고 싶다. 그걸 표현하고 싶다. 그것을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하셨던 것 같아요. 네.
그야말로 모두가 하나 돼서 예, 작업했던 그런 현장이었는데 지금 영상을 보시니까 제일 떠오르는 장면이라든지 에피소드라든지 유재명 씨 어떤
음, 어쨌든 이제 배경이 바닷가고 그래서, 어, 안전장치를 충분히 한 상태지만 또 이가에서 어떤 씬을 소화한다는 게 제가 좀 했는데 아무래도 그게 제일 기억이 나죠. 예.
감독님, 이 프로덕션 과정에서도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점에 가장 중점을 두시고 준비를 하셨는지 좀 여쭐게요.
영어 제목 같은 경우에도 Bring Me Home이었고, 그리고 영화 자체가 originality가 사실 다른 영화도 그렇겠지만 좀 강한 영화임에도 그런 어, 제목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을 거라고 예상은 좀 했는데요. 아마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, 제, 그 제목이어야 했었던 이유를 아마 영화를 보시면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네. 왜냐면 이제 제목을 보고 처음에 혹시 리메이크인가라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영화를 보시고 나면 왜 이 제목이어야만 했는지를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 배우분께 여쭐게요. 나를 찾아줘 감상 포인트. 이영애 씨부터. 예.
글쎄, 저 감상 포인트라고 하면은 그 인물 한 분 한 분들과 그 감, 음, 감정 갈등 구조를 따라가시면 어, 보시는 분이 본인도 모르게 서서히 그, 어, 이렇게 몰입이 되어서 음, 긴장감을 더 크게 느끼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음. 네, 인물의 감정.
예.